Tole toitam, tēnā koutou, tēnā koutou, tēnā koutou katoa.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에 좋은 영향을 끼치고 싶은 작은 약국을 운영하고 있는 명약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약사이기는 하지만 서양 본초학자이기도 합니다. 영어로는 herbalist라고 하는데 쉽게 설명을 하자면 서양 한약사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고 질병을 조금 다른 시각으로 보는 유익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콜레스테롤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많은 현대인들이 콜레스테롤을 두려워하고 또 오해하고 계신 것 같아서 콜레스테롤은 무엇인지 그리고 LDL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콜레스테롤은 건강을 해치는 나쁜 성분이 아닙니다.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콜레스테롤은 지방으로 만들어진 지방 분자이고 몸의 여러 중요한 기능에 필요한 성분입니다. 콜레스테롤은 세포막을 형성하고 성호르몬을 만들 때도 필요합니다. 우리의 면역 시스템에 아주 중요한 비타민 D를 만들 때, 그리고 담즙산을 만들 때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뇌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역할도 합니다. 실제로 알츠하이머병을 앓고 계신 환자들을 조사해 본 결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매우 낮았습니다. 콜레스테롤이 부족하면 알츠하이머병에 걸릴 확률이 확실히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교에서 생화학 강의를 한 학기만 들어도 알 수 있는 정보인데 콜레스테롤이 높고 낮음은 여러분들이 먹는 것과는 무관합니다. 왜냐하면 몸이 필요로 하면 알아서 직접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을 많이 섭취하면 몸이 덜 만들고 콜레스테롤을 섭취하지 않으면 몸이 더 만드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 말인즉슨 만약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면 그만큼 몸이 콜레스테롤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서 병원에 가서 피검사를 할 때 가장 집중적으로 보는 것이 바로 LDL과 HDL입니다. 흔히 LDL은 나쁜 콜레스테롤로 알려져 있고 반면에 HDL은 좋은 콜레스테롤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잘못된 상식입니다. LDL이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LDL은 Low Density Lipoprotein의 약자이고 한글로 번역을 하면 저밀도 지단백질입니다. 여기서 protein은 단백질이라는 뜻이고 lipo는 지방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lipoprotein은 지단백질이 되겠습니다. 지단백질은 지방을 운반하는 단백질이라는 뜻입니다. LDL은 엄연히 따지고 보면 콜레스테롤이 아닙니다. 콜레스테롤, 즉 지방을 운반하는 단백질입니다. LDL이 높다고 콜레스테롤의 수치가 높다는 말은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LDL은 몸이 필요로 하는 곳에 간으로부터 콜레스테롤, 지방을 이렇게 운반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일종의 택배 기사 아저씨 같은 존재입니다. 필요한 곳에 물건을 전달해주는 그런 역할입니다.
HDL은 High Density Lipoprotein의 약자이고 한글로 번역을 하면 고밀도 지단백질입니다. HDL의 역할은 LDL이 운반한 콜레스테롤을 몸이 다 사용을 하면 남은 콜레스테롤을 다시 간으로 가져와서 간이 그 잉여 콜레스테롤을 제거하는 것을 돕습니다. 그러면 LDL은 왜 콜레스테롤, 즉 지방을 몸의 곳곳에 운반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피검사에서 LDL이 높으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LDL이 콜레스테롤을 운반하는 이유는 여러분의 잘못된 식습관과 무절제한 생활습관 때문에 망가진 혈관을 고치기 위함입니다. 콜레스테롤은 끈적끈적한 지방 분자여서 몸 안에서 일종의 반창고 역할을 합니다. 염증으로 혈관에 흠이 가거나 찢어지거나 손상이 되면 LDL이 신속히 콜레스테롤을 운반해서 손상된 혈관을 이렇게 메꿔줘서 체내 출혈을 막아줍니다. 하지만 이렇게 고쳐진 부분은 많이 약해져서 올바른 조치를 하지 않으면 또 손상이 되기 쉽습니다. 관리를 잘하면 괜찮지만 계속 잘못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개선하지 않으면 또 손상이 돼서 LDL이 콜레스테롤로 그곳을 또 메꿔줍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손상된 부분이 계속 콜레스테롤로 덧칠이 돼서 혈관이 좁아지고 이런 현상 때문에 심장병과 뇌졸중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LDL의 수치가 높다는 뜻은 지금 몸 안에서 염증 반응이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고 혈관이 손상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언제 어떻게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이 째깍째깍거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혈관이 뻥 하고 터지면 그때는 이미 늦은 겁니다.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약을 복용하면 콜레스테롤 수치는 내려갈 수 있지만 몸 안에서 일어나는 염증 반응의 해결책이 되지는 못합니다. 정상적으로 일을 하던 LDL의 수치가 갑자기 낮아지면 손상된 혈관이 제대로 수리되지 않아 체내 출혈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불필요한 나쁜 성분을 아무 이유 없이 만들어내며 몸을 괴롭히면서 오작동하는 바보가 아닙니다. 모든 것에는 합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은 이 높아진 LDL 수치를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Vis medicatrix naturae. Tolle causam.